이준석 특검 압수수색, 오히려 반전됐다. 윤상현 진술 번복까지 윤심의 민낯 드러난다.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은 작심이 채널의 공식 방송이며 정치브리핑 영상 이외의 콘텐츠는 멤버십 전용으로 전환되었습니다. 더 깊고 센 방송은 멤버 전용에서 이어갑니다. 자, 그럼 본론 갑니다. 칠월 이십팔일 토요일 아침이 조용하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날아온 특검 압수수색 소식. 어디냐고요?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 이준석. 특검이 그의 사무실을 압수수색했다고 언론들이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수상해도 너무 수상합니다. 압수수색이라면 보통은 범죄 혐의 입증이 꽤 진행됐을 때 급박하게 진행됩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무슨 시점입니까? 이준석이 개혁신당 대표로 전당대회에서 구십팔 퍼센트라는 압도적 지지율로 당선된 바로 다음 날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기가 막히게 날짜를 맞췄을까요? 누군가는 우연이라고 하겠지만 작심이는 절대 그렇게 안 봅니다. 이건 철저하게 정치적 의도가 읽힙니다. 왜냐고요? 같은 날 윤상현 의원이 입을 바꿨거든요. 무슨 말이냐고요? 처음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공천 개입했다고 말했다가 언론 보도 나오자마자 바로 내가 그런 말을 했다는 건 오해라고 물러섰습니다. 이쯤 되면 그림이 그려지지 않습니까? 윤상현이 윤심 얘기했다가 이상한 힘에 눌려 말을 바꾼 거예요. 그리고는 이준석 사무실에 특검이 들이닥쳤다. 이건 그냥 압수수색이 아니라 정치적 메시지입니다. 이준석, 조심해. 너 우리 건드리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먹힐까요? 절대 안 먹힙니다. 왜냐? 이준석은 바로 반응했습니다. 그 특유의 냉정한 어휘력으로 딱 세 줄로 정리해버렸습니다. 압수수색은 불쾌하지만 수사기관도 정치적 오해를 사는 방식은 피해야 한다. 맞는 말입니다. 압수수색이 무슨 정치쇼입니까? 더구나 이준석은 현범도 아니고 도주 우려도 없습니다. 개혁신당 대표로 공당을 이끄는 정치인입니다. 이 시점에서 이 정도 수사가 오히려 의심스럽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윤상현의 발언 번복이 오히려 불을 지폈습니다. 정확히는 이렇습니다. 윤상현이 기자와 만나서 윤석열이 공천에 관여했다고 말했다는 녹취가 있는데 보도된 다음날 갑자기 내가 한 말이 아니다, 오해였다고 말합니다. 정말 오해일까요? 아, 녹취록 내용은 꽤 구체적입니다. 윤석열이 공천을 못 박았다, 용산에서 딱 찍었다 등등.
이게 오해면 기자는 유령하고 인터뷰한 겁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이쯤 되면 윤상현이 아니라 윤심현이라 불러야 합니다. 윤석열에게 심장을 바친 충성스러운 의원. 그런데 이렇게 진술을 바꾸면 오히려 윤석열 정권의 민낯이 드러나는 겁니다. 아, 국민은 바보가 아닙니다. 이준석을 압수수색하고 윤상현을 말 바꾸게 한다고 해서 진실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더 주목받습니다. 특히 이준석은 지금 압수수색을 당해도 오히려 더 당당합니다. 아, 자기 잘못 없다는 자신감. 이준석은 오히려 잘 됐다고 말합니다. 왜냐? 이제 특검이 이준석의 무혐의를 확인해 줄 테니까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시점에서 특검이 무리수를 둔다면 그 특검의 의도 역시 명확해집니다. 누구를 위해 압수수색했는가, 누구의 시선 때문에 급하게 움직였는가, 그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작심이는 말합니다. 특검이여, 제대로 해라. 만약 정치검사라면 국민이 심판할 거다. 이번 사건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핵심은 진실은 지연될 수 있어도 사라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준석이 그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압수수색을 당하고도 당당하게 정면 돌파하는 정치인, 윤상현처럼 눈치 보며 말 바꾸는 정치인과는 격이 다릅니다. 이게 바로 정치인의 클래스 차이입니다. 작심이는 이런 리더를 지지합니다. 싸울 줄 알고 밀리지 않고 논리로 대응할 줄 아는 정치인. 아, 지금 대한민국에 필요한 건 권력에 고개 숙이는 정치인이 아니라 권력을 견제하는 정치인입니다. 이준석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영상 끝나기 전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사이다 같았다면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이준석 응원하는 한마디 꼭 남겨주세요. 작심이 채널은 여러분의 댓글 하나에 힘이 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 주신 후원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설명란 계좌로 후원해